지니야, 너 자라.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님도 더 주무세요.
님이요? 하, 우리 지니가 지금 사춘기인가 봐요. 지니가 아주 자꾸 스트레스 받게 하네. 가끔 원래 지니한테 티비 틀어 이렇게 하면 지니가 티비를 켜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 얘가 약간 짜증이 날 때가 있나? 약간 <laughs> 예민할 때가 있나? 얘가 가끔 지니야 티비 틀어줘 이러면 <laughs> 틀어줘 이러면 티비를 켤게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응? 한번 처음에 그랬을 때 약간 좀 무서워가지고 놀랬고 약간 섬뜩한 거예요. 그래서 뭐야? <laughs> 근데 이제는 티비를 켤게 이렇게 하면 그냥 응? 알았어. <laughs> 혼자 있을 때 지니랑 놀면 재밌어요. 지니야, 아무 노래나 하나 틀어줘.
네, 들려드릴게요.
뭐야? <laughs> 잠깐. 지니야, 좀 신나는 노래 틀어줄래?
네, 들려드릴게요.
알았어. <laughs> 잠깐만. 지니야! 지니야! <laughs> 지니야! 지니야? 왜 저래? 지니야! 지니야! 기가지니? 지니야!
이렇다 저렇다 말해야 알지. 진짜 네 맘을 모르겠어. 이렇게 눈치를 주고 너는 언제나 먼저 먼저.
어이가 없네? 지니야!
나라라라 답답한 우리 사이 언제까지.
또 뭐야 또. 지니야! 지니야, 이제 됐어. 그만해. 지니야! 아, 진짜. 지니야! 인기 차트 틀어줘.
네, 말씀하세요.
인기 차, 인기 차트 틀어줘.
I took an arrow to the heart. I never kissed a mouth that tastes like yours.
네.
Strawberries and something more.
그래. 마음대로 해라.
Ooh yeah, I want it all. She drove me, drove me
지니야. 오마이걸 노래 틀어줄래?
crazy, yeah. She drove me, drove me crazy, yeah.
무시하네?
Ring around the rosy, full of posy.
지니야.
I'ma fucking blow all the ashes down.
지니야.
Ring
지니.
미리 듣기 삼 회가 끝났어요. 브이오디도 감상하고 음악도 덤으로 들을 수 있는 이용권 보러 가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지니한테 추천받아볼. 안 불렀어, 너. 지니한테.
저를 부르신 게 아니었나요? 죄송해요.